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성룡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옥토퍼스 제, 젤리 어, 옥토퍼스라고요. 문어 젤리예요. 이거 제가 롯데마트에서 샀거든요. 양이 이 정도예요. 적어가지고 한 개 더 샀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입과자예요. 이쪽으로 가니까 아, 됐다. 아, 붙었어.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겨가지고 색깔이 달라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리부터 떼어 먹어야지. 네 개. 문어가 아니야. 문어 다리 원래 여덟 개잖아요? 이건 일곱 개예요. 여기 네 개, 세 개, 일곱 개. 열, 이. 어, 왜 일곱 개지, 다? 다 일곱 개인데? 응, 사과 맛있네. 설탕이라서 바삭바삭해요. 아, 바삭바삭. 달콤해요. 이것까지는 사과 맛이었고, 네 개는 똑같은 맛이네. 음. 아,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. 자, 이제 남은 건 머리. 근데 맛있긴 맛있네요. 술과자라 그런지. 이번에 한 입에 다 먹어보겠습니다. 조금 질겨요. 이것도 일곱 개네. 문어, 문어 맞아? 옥토퍼스라고는 써, 영어라고 써있어요. 이건 다리 떼어 먹고 얼굴 나중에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보니까 얼굴은 다 파란색이네요. 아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설탕가 너무 좋았어. 왜 이렇게 일곱 개지, 다리가?
진짜 보시면 다리가 일곱 개예요. 이렇게. 잠시만요. 아, 이상 성룡이었습니다.